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아, 이거 뭐 밤에 이거 촬영은 또 처음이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오늘 남양주에서 작업을 하다가 사장님을 만났어요. 되게 반갑더라고요. 근데 이 사장님 차가 두 대 있으셔. 일단은 요 5톤 하고 1톤. 아, 이 1톤 차를 봤는데 차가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 나이스 스타일. 아, 하나스카이. 진보차예요. 진보차인데 진보 1톤. 아, 뭐 이렇게 뭐 좌33 우삼삼 파박이. 아, 좋아요. 딱 옆에. 야간이라 이게 또 얼떨결에 또 이렇게 촬영, 여기 또 촬영이 있네. 촬영. 이렇게 또 촬영을 하는데 화면이 이게 잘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핸드폰으로 제가 촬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아, 이거 뭐 이것도 왔다 갔다만 하고 지금 딱 켜져 있네. 이게 왔다 갔다 하고 이게 모듈별로 해가지고 변형이 되고. 어우, 차가 그래도 만지시는 거 좋아하고 딱 우리 스타일, 나이스 스타일 딱 요렇습니다. 사장님 실내를 한번 잠깐 봐도 되죠? 이야, 요렇게. 어우, 차가, 아, 이거는 1톤이라 며칠 전에 그 1.2톤 노바스랑은 또 뒤에가 이렇게 또 틀려요. 이거 뒤에가 막혀 있는데, 네, 뒤에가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뒤로 제끼지를 못하네. 그게 조금 이제 쉬실 때 좀 불편하시겠다. 이렇게, 와, 선들이 주렁주렁. 우리 스타일인데 이거. 네, 이렇게 있고, 오, 이것도 기아차. 네. 어우, 사장님, 어우, 일 많이 하셨어. 근데 여기서 지금 보면은 뭔가가 또 차에 뭐가 있어요. 이런 LED가 있으면 뭔가가 있어. 여기 요거 모듈 이게 딱 다 누르면 소리가 다 틀릴 거예요. 와, 좋다. 기아. 기아 하면 이렇게 돼 있네. 아, 이게 근데 또 이 진보의 또 이 장점, 이게 전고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전고 2250이라고 써 있는데 전고 올렸다가 쭉 내렸다가 요런 기능이 또 있어요. 골목대장. 아, 21m. 아, 지금 이거 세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아우트리거는 좀, 네, 아담하죠. 아, 진보차가 진짜 이게 최고의 장점. 전고 높이 조절. 와, 이게 작년에 차를 이제 이거를 구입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들었는데, 차가 좀 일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하필 또 오늘 오후 작업이 조금 그런 작업이라 좀 많이 묻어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네. 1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사장님. 이게 전고 높이 조절. 내려간다, 내려간다. 자, 내려갑니다. 아, 요렇게 해서 또 전고를 또 내릴 수가 있어요. 이게 내려가지고 2250이 되는 거죠? 아, 네, 이렇게 딱 내리면은 딱 이렇게 이 정도 나오지만 또 이렇게 딱 올려서, 아, 전고를 올릴 수도 있고. 이게 1톤 차에서 만약에 이걸 다 발을 띄워서 높은 작업을 하면, 자, 이게 이 리모컨으로 조작이 되는 거예요?
이제 리모컨으로 내려서 네, 슬라이드식으로.
네. 아, 내려서, 아, 와, 리모컨으로 조작하는구나, 이게. 처음 알았어요.
평상시 작업할 때는 이제 위로 올려서 하고, 이제 빌라 전고 내려갈 때는 이제 숙여가지고 웬만한 데는 다 들어가요.
네. 아, 예, 예, 예. 아, 빌라 이제, 예. 아, 이거 괜찮은데요?
네.
아, 이게 리모컨으로, 아, 이거는 뭐 따로 이게 있는 줄 알았는데 리모컨으로 이걸 하시는 거구나.
이렇게 꽂아서
야, 이걸, 와. 제가 직접 본 건 처음 본 거예요, 이거. 아. 자, 한번 어떻게, 제가 일로 한번 타 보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바가지 한번 타볼게요. 1톤, 진보. 아, 이게 지금 옆에 5톤이 있어가지고 이게 되게 작게 보여요. 엄청 작게 보여요. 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근데 확실히 노바스랑 틀린 게 붐이 굵기가 틀려요. 와, 빵빵하네, 붐이. 야, 여기는 지금 남양주 view를 보고 계십니다. 자, 이 동네도 좋은 것 같아요. 뭐 있을 거 다 있고 좋은 것 같아요. 오, 와, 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 높이. 와, 와, 높아요, 높아. 이게, 야, 근데 더 높은 것 같지, 이게? 밤이라 그리고 허공이라 그런가?
아주 좋아요. 와, 옆에 여기 이제 5톤차. 와, 5톤차 옆에 있어서 <laughs> 너무 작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게 유격도 별로 없어요. 제가 이렇게 지금 흔들흔들 흔들 하는데 붐이 짱짱하네요. 야, 좋다. 아, 이제 내려갈게요. 야, 진보차, 네. 붐도 짱짱하고 튼튼하고, 그 생각했던 거보다 그 바가지 유격도 뭐 덜하고, 일단 붐이 짱짱해서 그런가 그냥 뭔가 안정감이 되게 느껴요, 제가. 어떻게 또 오늘 이렇게 또 만나뵙고 이렇게 또 야간 촬영한 건 또 처음이네요. 야. 아, 저기에 작업등이 딱 저기 볼록 튀어나와 있네, 저기. 와, 붐 봐봐요. 붐 두껍다. 와, 튼튼하다. 433, 533, 파박, 파박. 와. 네. 엄청 두꺼워.
뭐요?
1톤 차인데, 예, 아, 붐이 진짜 두꺼워요.
1톤에 비해서 많이 두껍게. 네, 여기서 깜짝 출연. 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아, 네. 잘 봤습니다. 1톤 차, 아, 진보 차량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5톤 차도 한번 어떻게 봐야 되나? 5톤 차, 한번 내려가서. 자, 아까 옆에 봤던 차, 여기도 촬영, 하나스카이. 여기 사장님 상호가 하나스카이고요. 진우 450이에요. 그 단축 450이 아니라, 네, 450, 진우 450. 이게 연식이 차는 좀 된 것 같은데, 이 제원이 진우가 진짜 좋다고 그래요. 여기 사장님께서도 뭐 호령도 타보시고 뭐 다 타보셨는데 진우 450 되게 괜찮다고 사장님께서 아주 극찬을 하시더라고요. 네, 진우 450, 네, 이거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아, 근데 진우에는 멜로디가 다 이렇구나. 아, 아우트리가 잘 타고 상당하고. 캐빈, 아, 이 캐빈 지금 야간이라 잘 안 보이는데 캐빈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안 보인다. 잘 안 보이네. 조금 아쉽네요. 제 캐빈 안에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야간이라, 네, 어두워서 캐빈 안에는 못 보여드리겠네요. 그냥 딱 요렇게 있다는 거. 캐빈. 여기 LED도 하셨네. 여기도. 아, LED. 아, 이게 돌아가면서 이제 딱, 안쪽에도 하셨구나. 요 안쪽에도 있고, 이렇게 LED가 이렇게 있습니다. 작업등 딱 켜지고. 아, 사장님께서 세팅하고 계실 동안, 자, 한 바퀴를 한번 또 둘러볼게요. 아, 저기 LED가 저 괜찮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밤에는, 아, 이 낮에 탈 때랑 밤에 탈 때랑 조금 그런 기분이 틀려요. 이 느낌이 왠지 그냥 야간이라 어두워서 덜 무섭겠지 했는데, 아, 세팅이 끝났습니다. 자, 이거 안전모 쓰고 벨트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야, 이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 이거 진짜 잘해주셨다. 아, 이쁘다. 이거 진짜, 괜찮은데요? 아, 자, 준비하시고 쏘세요. 갑니다. 1톤 차 옆에 있고요. 아, 확실히 5톤 옆에 있으니까 귀여워요. 1톤 차. 근데 1톤 계에서는 또 진보 차량이 또 강세죠, 요즘. 자, 올라가고 있어요. 아, 유압 소리가 조금 크긴 크네요. 아, 아까 1톤 올라왔을 때랑 기분이 틀려요. 기분 자체가. 근데 확실히 안정감이 있어요. 차가 커서 그런가 뭐 그런 안정감이 확실히 느껴져요, 이게. 자, 5톤 진우 450. 자, 올라갑니다. 사장님께서 45m 다 뽑아주신대요. 한번 얼마만큼, 이게 낮에 봤을 때랑 밤에 봤을 때랑, 낮에 탔을 때는 이게 환해서 되게 좀 무서운 감이 있었는데 밤에 타도 역시 좀 무서워요. 밤에는 안 보이니까 아, 좀 낫겠지 했는데, 오, 와, 확실히 쭉쭉 올라가네. 야, 아, 오, 확실히 틀려요. 확실히 view 높이가 확실히 틀려요. 와, 역시 올라오니까 바람이 또 많이 부네. 자, 한번 야경을 한번 보십시오. 자, 저기 저 멀리까지. 여기 뭐 아파트 몇 층까지 올라온 거지? 와, 오, 와, 올라왔습니다. 와, 오, 다 올라왔나 봐요. 제가 이렇게 흔들흔들, 어우, 역시 튼튼하네. 붐이 뭐 움직이질 않아. 예, 지금 예, 내려달라고 이제 했습니다. 어우, 근데 확실히 진짜 솔직히 말해서 밤에 타면 좀 덜 무서워요. 아무래도 시야가 이제 좀 깜깜하니까 보이는 시선들이 뭐 불빛들이랑 이게 낮에 환할 때 보는 거랑 확실히 틀려요. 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되게 부드러워요. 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야간에 또 이렇게 사장님께서 그냥 이렇게 말씀 딱 드렸더니 흔쾌히 이렇게 승낙을 해주셔서 아, 너무 감사하네요, 사장님한테. 예, 하나스카이 사장님한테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아, 기분이 되게 오늘 조금 이제 차 때문에 제가 차를 뽑기를 잘못했거든요. 차가 기아가 1단, 2단, 3단이 잘 안 들어가요. 막혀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일을 하고 오후에 일을 안 하고 AS를 갔어요. AS를 갔는데 이제 미션 뭐 에어로도 뭐 조정하고 뭐 하고 케이블 조정하고 했는데도 증상이 똑같아요. 그래서 아, 마음이 아팠는데 그래도 오늘 이렇게 한번 또 올라갔다 오니까 스트레스를 좀 풀었어요. 아, 스트레스 풀릴 때는 스카이만한 게 없어요. 아, 좋아요. 아주 오늘 기분 아주 좋았습니다. 근데 차 진짜 뽑기 잘해야 돼요. 한신차는 좋은데 아, 이번에 현대 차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사장님 다 올라간 거죠?
한 38m 빠졌어요.
아, 다 더 뽑은 거 아니었어요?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바람 불까봐.
네. 여러분 이게 38m만 올라간 거래요. 어쩐지 하나도 안 무서웠어. <laughs> 네.
사장님 더 올려줘.
하다가 붙여도 나는 이만큼 붙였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 이게 큰 차들은 무게도 그렇고 많이 빠지면 여기 있는데 요 정도 바가지가 이게 내려가죠.
예. 아, 네.
무게가 추락을 그렇고 높이도 그렇고.
아, 큰 차들은 네네네.
예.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봤을 때는 38m 정도 빠진 거예요.
38m. 아, 저 다 올라간 줄 알았는데, 아, 38m였구나. 지금 여기가 이렇게 낙엽이 이렇게 살랑살랑 그러는데 나뭇잎이, 아, 위에 가면은 많이 불어요, 바람이. 역시. 예. 아, 사장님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또 촬영에 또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저녁도 나이스네요. 나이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나이스.